11시?
응.
희진언니 슈붕 좋아해요? 팥붕 좋아해요?
아이디가 왜 수공이었어? 아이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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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 그래서
당한 거예요. <laughs> 당한 거야.
어그로 제대로 끌어. 그래요? 그래서
당한 거예요. <laughs> 당한 거야.
어그로 제대로 끌어.
진짜.
그러면 슈붕 좋아해야겠네요.
응.
나 수박 안 먹어.
안 좋아해?
수박밖에 안 먹어.
아,
확정된 금액으로 65불은
나도.
난 붕어빵에 완두가 있었으면 좋겠어.
어? 아, 원두?
완두, 완두콩, 아니, 그 완두왕.
알았어, 미안해.
응.
아우, 알았어, 미안해.
아니, 그 완두왕.
응.
아우.
팥앙금이랑 완두랑 뭐가 달라?
음.
아, 근데 약간 팥이어도 그, 팥 알갱이가 너무 살아있어서 좀
앙금이면 먹어.
어,
그래. 그냥 안 그러면 괜찮아. 또 붕어빵이랑 잉어빵이랑 다른 거 알죠? 언니? 달라요.
왜 달라?
붕어빵은 반죽에 기름이 안 들어가, 아니 기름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? 기름이 좀 덜 들어가서 바삭바삭하고 잉어빵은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약간 촉촉해요.
아, 진짜? 아, 진짜?
잉어빵이랑 붕어빵이랑 달라요.
난 슈크림이면 돼. 그냥. 그게 뭐지?
음.
있어.
우리 집 앞에 나 분사권이거든? 진짜 맛있는 붕어빵.
아, 진짜요?
좋겠다. 언니 집 앞에 붕어빵 얼마에 팔아요?
아, 씨.
몰라.
언니 집 앞에 붕어빵 얼마에 팔아요?
아, 씨.
몰라. 한 만 원치, 만 원, 한 만 원치를 애들 먹이려고 샀거든?
신탄진역에서
응.
한 만 오천 원치 주던데?
어,
네.
어?
아니, 그러니까 우리 애들 다 먹이려고 샀는데, 만 원치 정도 샀는데, 한 만 오천 원치 정도.
아 먹으려고
음.
학생인 것 같아갖고 돈 올렸다고. 왜?
운동하는 학생인 것 같아서.
감사합니다. 이러고 나왔어.
좋네.
신탄진에서 신탄진역에 붕어빵 4개에 천 원이거든요.
근데 우리나라 그 세 개 천 원이던데?
서울 가는데 2개에 천 원이에요.
아니, 슈크림은 두 개 천 원이고.
음,
근데 거기 슈크림이 달라.
맛이 달라?
어, 그 약간 투명한 슈크림이 있고,
음, 음.
약간 노란 슈크림이
크리미한 약간 그게 있는데, 우리는 크리미한 거거든.
어.
근데 어디서 납품받느냐에 따라 달라.
다 찍, 다 찍고 있어요.
아니, 아니야. 그 굽는 게 달라.
음.
금이 잉어빵에서 하는지 황금 잉어빵에서 하는지 어디서 납품받느냐에 황금이야.
우리는 황금인데, 그게 안 눅눅하고, 아저 할아버지가 진짜 기가 막히게 구워.
근데 스킬이 있으신 분이 있어. 오래 장사하시.
아, 응.
붕어빵 머리를 딱 물잖아? 머리를 물면은, 이게 약간 붕어빵이 그릇처럼 돼 있어.
어?
딱딱하게.
어? 진짜?
아, 진짜, 진짜.
어.
그거예요? 아가리 붕어빵.
어? 진짜?
아, 진짜, 진짜.
어.
그거예요? 아가리 붕어빵?
어?
아니 아니 진짜 이름이 그거야. 그 언니 아니 아니 진짜 이름이 그거야.
어?
그 언니 있잖아요. 여러 돼 있어서 안에 슈크림이 아
일부러 당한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.
그거 아니야?
그냥 붕어빵인데, 약간 겉, 겉에가.
진짜 바삭해서 그릇 같아.
그, 그 근처에 큰 건물이 뭐가 있어요? 그것만 알려줘.
왜?
가게.
안 되지, 안 되지.
아, 아, 그러니까.
안 돼. 이거 붕어빵은 나만 알고.
아니, 너 그 큰 건물 하나만. 멀찍이 있는 큰 건물 하나만.
어?
아니, 어.
벌칙이, 벌칙이 있는 건물?
응, 큰 건물 하나만.
벌칙이 있는 건물 롯데백화점이지.
롯데백화점? 에이.
한 10분 정도 가야지.
진짜.
걸어서 차 타고.
하다 먹고.
정말.